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우리 홍구 어서오고, 홍구 어서오고.
제이디 밑줄 풍선 오백 개 감사 팔십구 개 감사합니다.
스폰 들고 온 거야? 홍구야? 어, 뭐야? 아, 우리 또 홍구가 또 폭군계 고맙다. 홍구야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, 홍구야? 왜 그래? 무섭게. 홍구 뭐야? 어? 배우? 홍구야, 형 지금 심각해. 내 거는 보면 눈 썩어 지금. 와, 근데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와, 아 진짜, 아 진짜 편안한 게임이다 이 게임은. 어? 홍구야, 홍구야, 내가 롤 엄청 많이 했잖아. 근데 진짜 스타는 진짜 편안한 게임이야 진짜로. 이 받는 스트레스가 덜해 롤보다. 어, 지면 합방 오 회였다고요? 와, 씨, 이겨서 다행이다. 롤은 유닛 하나만 컨트롤하지 않냐고? 아, <clears throat> 음, 맞지 맞지. 구야 구야, 그것도 맞지. 근데 그것도 맞긴 해. <laughs> 잠깐만. 왜 또. 아, 아, 너무 웃기네. 팩트가 맞긴 하지 솔직히. 근데 내가 롤을 막 많이 해본 것도 아닌데 이거 히드라 컨트롤, 히드라 막 세 부대 이렇게 부대 이정해가지고 일, 이, 삼 번에서 막 컨트롤 하잖아. 근데 애쉬로 그냥 그거 하나만 가지고 어택 땅 찍는 게 그게 뭐가 어렵겠어. 하나도 안, 하나도 안 어렵지. 히드라 세 부대로 kiting 하는데. 쉽게 쉽게 얘기하자면 그런 거야.
JD 밑줄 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롤은 또 팀 게임이다 보니까 좀 다른 부분이 좀 어렵지. 운영이나 이런 거. 뭔가 약간 좀 전체적인 그 심리, 심리전이나 이런 게 좀 약간 어려운 거지. 아, 그러니까 그 각자 게임마다 이제 좀 어려운 부분이 따로 있는 거지. 롤에서 어려운 거 내가 진짜 하나 딱 꼽으면은 그게 어려워, 롤은. 그 뭔가 그 전체적인 그 땅 따먹기 느낌으로 게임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. 거기서 약간 스킬을 쓰고 스킬을 빼고 뭐 그런 게. 나는 개인적으로. 다른 뭔가 피지컬적인 거는 솔직히 어려운 게 없는데. 어, 시야 싸움이 어려운 거야. 홍구 요새도 근데 영호한테 영호랑 하는 것 같던데 요새는 뭐 좀 잘 하고 있나? 요새 방송을 안 봐가지고 스타 방송을 안 봐가지고 요새 잘 해요? 여러분들? 요새도 맞다이 까는 것 같던데 보니까 어제 십이 대 삼이라고? 아 진짜? 많이 이겼네 그래도. 그래도 잘 이- 내가 봤을 때 홍구만큼 영호 잘 이기는 저거 없지 않나? 지금 비제이 중에서? 저그 비제이 중에서? 홍구만큼 영호 많이 이긴 저거 없을 것 같은데. 아 진짜? 아 명훈이는 못 봤어 게임.